12.3 비상계엄 내란 청산은 한시도 멈추지 않고 쉼없이 계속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내란 청산에 대한 중꺾마가 아닐까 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공수처 체포방해 혐의에 대한 1심 선고가 나왔습니다. 초범이라 검사구형 10년을 5년으로 깎아 주었다는 것인데, 아니 내란 재범도 있습니까? 내란에 대한 조희대 사법부에 대한 인식에 탄식합니다. 조희대 사법부에 대한 기대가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입니다. 징역 5년이라는 결과는 다소 아쉽습니다만 무엇이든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기에 우리 사회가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회복하는 첫걸음을 뗀 것이라고는 평가합니다. 그러나 명백한 유죄 판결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측이 내뱉는 말들이 참 황당할 따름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이 12.3 비상계엄 내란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동원하는 수사들이야말로 오로지 정치 논리에 불과합니다. 뭐 눈엔 뭐만 보인다는 옛말이 정확하게 들어맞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반성과 성찰이 없는 뻔뻔하고 무식한 내란 수괴는 우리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시켜야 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늘어놓는 궤변만큼이나 내란 정당 국민의힘이 늘어놓는 궤변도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체포영장 집행 당시 관저 앞으로 몰려가 윤석열 체포를 방해했던 국민의힘 의원들 또한 전부 다 공범들 아닙니까? 법적 책임은 고사하고 사과 한마디도 없는 국민의힘의 철면피 행태가 기가 막힙니다. 국민 앞에 반성과 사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뻔뻔하게 청와대 오찬에는 불참하면서 그날 영수회담을 요구하고 있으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청개구리 노릇도 작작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단식할 때가 아니라 석고대죄할 때입니다. 저도 세월호 때 광화문 광장에서 24일간 단식을 해봐서 단식이 얼마나 힘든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3일에서 4일 넘어갈 때, 7일에서 8일 넘어갈 때, 14일에서 15일 넘어갈 때가 참 힘들더군요. <clears throat> 장동혁 대표님 많이 힘드실 텐데 명분 없는 단식은 얼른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밥 먹고 싸우세요.
이미 내란 재판부법이 통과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법개혁도 따박따박 통과시키겠습니다. 법 왜곡죄, 재판소원, 대법관 증원 등 차질 없이 통과시키겠습니다. 수사, 기소 분리의 대원칙 아래 검찰개혁법도 국민 눈높이에 맞게 잘 처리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본회의에서 2차 종합특검법이 통과되었습니다. 김건희를 둘러싼 각종 논란들이 매일같이 쏟아지는 와중에 북한 무인기에 관한 의혹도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밝히지 못한 진실이 많은 만큼 내란 청산을 향한 발걸음도 멈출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송두리째 뒤흔든 세력을 엄중히 청산하여 다시는 내란 의원을 상상조차 할 수 없도록 끝까지 단죄해 나갈 것입니다. 내란의 티끌까지 법정에 세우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미래 5극 3특 통합특별시로 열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아 서울로 떠나고 지역경제는 위축되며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통합특별시는 선택이 아니라 지방의 생존 전략입니다. 규모의 경제로 싸워야 수도권과 경쟁할 수 있습니다. 행정통합을 통해 지방이 서울의 보조가 아니라 서울과 경쟁하는 새로운 중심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제2, 제3의 서울이 만들어질 때 우리나라의 중앙집권 구조와 지방의 낮은 재정 자립도, 지역 간 갈등이라는 오랜 동안 묵혀두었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통합특별시는 단지 행정구역을 통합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정부가 밝혔듯이 매년 5조, 4년간 20조를 투입해 주민의 삶이 실제로 달라지는 통합, 지역의 경쟁력이 눈에 띄게 강화되는 통합특별시로 변화합니다. <clears throat> 통합특별시에는 대규모 재정지원, 법적, 행정적 위상 강화, 공공기관 우선 지원, 미래전략 산업 집중 육성이라는 전례 없는 특혜와 혜택이 주어집니다. 국가 재원을 분산이 아닌 집중과 선택의 방식으로 재편해 지방이 스스로 성장 엔진을 돌릴 수 있는 구조 또한 마련됩니다. 올해는 국민주권정부가 이끄는 지방 주도 성장의 원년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일자리, 양질의 의료, 교육과 인프라를 찾아 수도권으로 이동하지 않아도 되는 나라, 사는 곳에 따라 기회의 불공정이 생기지 않는 대한민국. <clears throat> 이번 지역의 행정통합이 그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이미 구성된 대전 충남 통합 및 충청지역 발전특위, 광주 전남 통합추진특위, 국가균형성장특위, 행정통합 입법지원단, 그리고 오늘 발대식을 하게 될 영남 인재육성 및 지역발전특위와 함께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합리적으로 미래지향적인 해법으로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생존을 위한 통합, 지방의 부활을 위해 사활을 걸겠습니다.